2019년 저의 소망은 건강입니다. 저의 건강, 저의 가족들의 건강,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건강, 모두가 건강한 2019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세요.
2019 저의 소망은 남자친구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제 봄이라 벚꽃도 피는데 한강 가서 남자친구랑 같이 데이트하고 싶어요.
2019년 제 소망은 연봉이 쭉 오르는 것입니다. 네, 연봉이 오르면 제가 영어 공부를 더 하고 싶어가지고 거기에 더 투자를 하고 싶습니다.
2019년 저의 소망은
2019년 제 소망은.
2019 저의 소망은.